네. <clears throat> 네, 방금요. 방금 이걸 썼거든요. Beautiful Korean girl is transforming into Lion Man. 이걸 네. High quality Veo 3거든요. Veo 3로 해서 성공을 했습니다. 보시죠. 아, 이게 네, 지금 이거 Veo 3가 지금 되고 있어요. 자, Veo 3에 이거 한번 해볼까요? 4 모드와 Veo 3와 네, fast mode 이 정도 나오네요. 사자가, 불타는 사자가 예, 걷고 있는 모습인데 불상이 있다 했죠. 아니, 어떤 조각상이. 아, 굉장히 멋지네요. 그쵸. 버전 Veo 2에 예, 물고기가, 아니, 고래가 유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거요. 아, 피라미달 도시의 요정들까지. 이 표현을 잘 해주고 있죠. 이 클링2는 이렇게 이제 뽑는다는 것은 이제 보여드리고요. 이제 마지막에 이제 그림 이제 비교하는 걸로 마무리할게요. Veo 3와 클링2를 비교하는 것. 오로라 이쪽에 있군요. 오로라 있어요. 오로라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모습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타는 사자, 이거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더 뽑아봤어요. 이것도 거의 비슷하죠? 네, 열차 옆에 고래가, 네, 이 고래는 밑에서 바로 위로 올라오네요. 네. 피라미드의 도시죠. 요정도 있고, 예, 요정이 나오긴, 예, 요정도 나옵니다. 네, 요정도 나오고, 뭐 이것도 괜찮네요. 네. 자, 여기에서 이제 AI 사운드를 이제 넣어야겠죠. 네. Analyze. 이 analyzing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generate 하고.